동아줄 같은 느낌이 드는데 만약에 그런 게 없으면 많은 뮤지션들이 그냥 고사할 거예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좀 버티고 버티고 계속 음악 활동을 하고 혼자 쭉 다시 갈 수 있는 발판이 돼주시는 그런 정책인 것 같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젊었다고 하기에도 애매하고 늙었다고 하기에도 애매한 캔디는 캔디지만 숙성된 캔디 밴드 홍삼캔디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 저는 홍삼캔디에서 기타와 보컬을 맡고 있는 최용우입니다.
밴드 홍삼캔디에서 베이스를 맡고 있는 유세연입니다.
저는 홍삼캔디에서 드럼을 맡고 있는 최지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일단 저희가 나이가 지금 이제 사십 대인데 사실 인디밴드에서는 좀 많은 편이에요. 젊은 느낌과 좀 나이가 있는 그런 느낌을 합치고 싶었거든요. 이제 구수한 느낌의 홍삼이랑 좀 달콤한 느낌의 캔디 이게 합쳐져서 저희는 이제 홍삼캔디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어, 저희 음악은 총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어, 첫 번째는 현실, 두 번째는 희망, 세 번째는 가르침. 그러니까 살면서 느낀 거를 노래로 표현하고 또 그리고 좀 저희가 하고 싶은 말을 해서 누구한테 좀 가르치고 싶다 <laughs> 약간
살짝 꼰대 마인드가 들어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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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꼰대 같은 그런 거죠. 예.
최근에 저희가 발매한 곡인데요. 살아있네라는 제목이고 이게 약간 희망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는 노래 중에 하나예요.
눈물이 왈칵했던 노래가 한 곡이 있었어요. 빨래. 결혼을 한 기혼자라고 하면은 굉장히 공감할 수 있는 요소들이 많고, 가사에서 이야기하는 뭐 중년의 아저씨의 그 삶이 저와 너무 닮아 있어갖고 사실 그 노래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저는
예, 저희 팀 노래는 제가 다 만들고요. 예, 녹음도 다 저희가 하고 뮤직비디오도 다 저희가 찍고, 예, 그래서 저희는 다 항상 뮤직비디오 보시면 세 명만 나옵니다. 예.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금전적인 부분이 일단은 첫 번째가 있을 것 같고,
즐겁게 하고 있으면서도 근데 한 구석에 그, 문, 그 생각은 항상 있기는 있거든요. 이거 계속 할 수 없겠다라는 생각은 있어요.
코로나 겪으면서 공연도 없고 이럴 때 아, 이걸 언제 그만둬야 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음악을 계속 내가 유지를 하면서 어, 애를 풍족하게 키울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그만둘 용기가 없는 거죠, 이 음악에 대해서.
광고 영업도 해보고 뭐 바텐더도 해보고 뭐 택배도 해보고 여러 가지 해봤었는데 그때마다 항상 드는 생각은 제 에너지와 시간을 낭비하고 있다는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못, 못 견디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음악이 사실은 되게 웃기게 들릴 수 있습니다. 똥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잊지 마. 뭔가가 나와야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그 의미가 있는 건데 그거 자체를 못한다? 그러면 네, 의미가 없다고 보는 거죠.
이제 연초가 되면은 공고들이 막 뜨잖아요. 그러면 그 공고들이 뜨면 그걸 찾아가지고 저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지원을 하는 편입니다.
거의 다 없어졌고 되게 드물게 있죠. 몇 달에 한 번 정도? 동아줄 같은 느낌이 드는데 만약에 그런 게 없으면 많은 뮤지션들이 그냥 고사할 거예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그런 정책의 힘을 빌어서 좀 버티고 버티고 계속 음악 활동을 하고 다시 좋아졌을 때 이제 혼자 쭉 다시 갈 수 있는 발판이 돼주시는 그런 정책인 것 같거든요.
락스타.
<laughs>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저도 락스타. <laughs>
현실적으로 큰 락 페스티벌 메인 스테이지에 한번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락스타야.
예!
그 유튜브 채널 보니까 그 엠씨 장원이랑 박지훈 변호사가 하는 기회주의자들이란 채널이 있습니다. 기회주의자들 나가고 싶습니다.
그만 얘기해.
<laughs> 아니 진짜 나가고 싶은데 <laughs> 거기에 꼭 저희가 출연하고 싶습니다. 홍삼캔디에게 기회란 셋이서 쭉 함께 음악하는 것이다. 어려움을 극복하고 예술활동을 시작한 친구들도, 자신의 신념에 따라서 예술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도, 그리고 저희처럼 이십 년 넘게 음악 활동하고 있는 아티스트들도 모든 분들이 기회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아티스트들에게 더 많은 기회, 더 고른 기회가 생긴다면은 그 아티스트들이 계속 예술활동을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몇 번 포기할까 생각했었어. 버티기엔 두 다리 후덜거렸어. 하지만 이대로 끝내기엔 시시하잖아. 난 여기 살아있나. 살아있나.